플라이 레이디라는 애칭으로 잘 알려진 말라 실리는 미국인들에게 일명 집안 정리의 달인으로 불린다. 그녀는 자신이 이름 붙인 5분 동안의 방 구출법을 열심히 실천하고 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만약 도저히 감당 안 될 정도로 집안이 어질러져 있다면 문제가 가장 심각한 장소로 가서 조리용 타이머로 5분을 맞춰두세요. 그리고 타이머가 울릴 때까지 마치 부기춤을 추듯 최대한 빠르게 움직이며 물건들을 치우는 겁니다. 타이머가 울리면 그날의 청소도 끝이죠. 그 다음날, 다음날도 같은 행동을 하세요. 그리고 어느 날 말끔하게 치워진 집 전체를 보고 깜짝 놀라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반복하면서 끔찍했던 집안이 어느새 정리된 거죠. 그리고 아예 하나의 습관으로 삼아버리세요. 그럼 집안일을 치우는 일이 작정하고 시간을 내야 하는 일이 아니게 됩니다. 그녀의 이런 솔직하고 유머러스한 실천법 비디오는 많은 사람이 엉망진창인 집안을 청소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다. 하루 한 장, 하루 한 개, 하루 한 번이면 된다. 빠르게 성공하고 싶다면 빠르게 실패하라. 수만 명의 개인과 이야기하면서 우리 연구팀은 중요한 발견을 했다. 행복하고 성공적인 사람들은 계획하는 시간을 줄이고 행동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는 점이었다. 즐거움이 있는 곳을 찾으세요. 그러면 즐거움이 고통마저 녹여내릴 테니까요. 조지프 캠벨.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즐기는 일을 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자신의 열정에 부합되는 일을 하고 삶의 의욕을 저하시킬 만한 일은 피한다. 단지 지금보다 행복해지기 바라기 때문이 아니다. 즐기는 일을 할 때 더 똑똑해지기 때문이다. 좋아하는 일을 할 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 결과적으로 기회를 포착하는 태도가 형성돼 일을 창의적이며 생산적으로 만든다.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를 얻어 십분 활용할 수 있게 된다. 수면 시간이 업무 생산성과 기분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말을 들어봤을 것이다. 규칙적인 수면을 하지 못하면 누적된 피곤으로 집중하기 힘들 뿐 아니라 일상생활도 제대로 하기 힘들다. 비슷한 맥락에서 만약 음식을 먹지 않고 오랜 시간 버티면 체내 에너지가 바닥나고 몸에 기력이 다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진다. 그래서 우리는 일정한 시간마다 건강한 음식을 먹으려고 애쓴다. 삶에서 느끼는 즐거움도 수면이나 음식 섭취와 다르지 않다. 즐거움을 충분히 느끼지 않으면 삶의 의욕이나 욕구도 없어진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다. 그래서 그들 대부분은 정기적으로 즐거움을 느끼려고 노력한다. 마치 수면이나 식사에 신경을 쓰듯이 말이다.
이들은 매일 보람있고 즐거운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 삶을 조직한다. 행복하게 정돈된 인생을 사는 한 가지 방법은 한 번의 부정적인 기분을 겪을 때마다 최소 3번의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긍정적인 경험은 거창한 게 아니다. 산책을 하거나 친구와 차를 마시는 정도의 단순한 일이다. 핵심은 이 긍정적인 경험이 정기적으로 일어나야 한다는 점이다. 사람은 자신이 중요하다고 느끼는 일에서 가장 긍정적이고 창의적이 된다. 반대로 무관심한 환경이나 좌절감을 느끼면 부정적 상태가 된다. 실수를 한다고 죽지 않는다. 틀린 말을 하거나 어설픈 아이디어를 따라한다고 해도 마찬가지다. 오히려 실패를 피하려는 삶이 당신을 구속한다. 당신이 버킷리스트를 만들고 5년, 3년, 1년 계획을 세우고 수없이 많은 실천거리에 질려있을 때 성공하는 사람들은 매우 작은 행동을 시작한다. 과감하고 빠르게 실패하라. 빠르게 실패하기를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아래의 예시를 살펴보자. 훌륭한 뮤지션이 되고 싶다면 먼저 엉망인 음악을 수없이 연주해봐야 한다. 언제나 탁월한 결정을 내리는 비즈니스맨이 되고 싶다면 먼저 진보한 결정을 내리는 일정 시간을 보내야 한다. 소설 한 권을 쓰고 싶다면 먼저 하찮은 이야기들을 써봐야 한다. 중국어를 유창하게 하려면 먼저 형편없는 중국어를 많이 해야 한다. 진정한 예술가가 되고 싶으면 먼저 어설픈 예술을 창조해봐야 한다. 에너지 효율이 좋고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최고의 상업 건축가가 되려면 먼저 비효율적이고 거추장스러운 건축물을 디자인해봐야 한다. 수학을 아주 잘해서 어려운 분석 문제를 척척 풀고 싶다면 먼저 간단한 수학 문제와 씨름해야 한다. 실패하면 실망할지 모른다. 그러나 시도하지 않는 것은 불행한 삶이다. 버버리 실즈, 성악가. 그냥 시도하라. 자신을 배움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한 초보자로 여겨라. 항상 호기심을 갖고 즐겁게 행동하라. 자신이 모르던 것을 발견하려 애써라. 큰 생각은 자유다. 하지만 성공을 위해 행동은 작게 하라. 생각에 불필요한 제한을 둘 필요가 없다. 자신의 가능성을 제한하면서 성취 가능한 일들을 내던질 필요는 없다. 반면 행동은 작게 할 것을 권한다. 이루고 싶은 온갖 거창한 일들을 정의하고 살을 붙이는 데 애쓰기보다는 현실적인 눈으로 바라볼 것을 당부한다. 지금 당장 실천 가능한 일이 무엇인지 우선 살펴라.
작은 목표 하나씩 달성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할 일을 정하고 그만큼만 달성해보는 것이다. 만약 시간이 남는다면 다음날 해야 할 일을 조금씩 당겨서 하면 된다. 이런 생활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면 열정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만약 스필버그가 거대한 꿈만 쫓았다면 처음부터 영화감독으로 멋지게 데뷔하기 위해 서둘렀을지 모른다. 그러나 그는 영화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얻고 인맥을 쌓기 위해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출입하는 작은 일부터 시작했다. 일단 작은 성공 하나를 성취하면 그 다음 작은 성공을 얻기 위한 태도가 저절로 갖춰지죠. 각각의 작은 성공은 현실을 바꿔놓는다. 동지를 만날 수도 있고 모르던 자원을 발견할 수도 있으며 새로운 기회들도 생겨난다. 작은 성공은 분명 끊임없는 흐름을 일으킨다. 미국의 코미디언 크리스 록은 그의 전국 공연에 포함된 복잡하고 다양한 농담을 생각해내기 위해 작은 코미디 장소에서 수백 개의 아이디어를 테스트한다. 성공한 사업가들은 기발한 생각을 갖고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일을 시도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 발견하게 되는 거죠. 작은 성공이 당신의 삶을 어떻게 움직이는가? 복잡한 프로젝트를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운 여러 단계로 나눠준다. 일에 관심을 갖고 해냈다는 성취감을 느끼게 하며 언제나 동기부여를 준다. 일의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준다. 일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점진적인 발전과 피드백의 이점을 얻을 수 있다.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즉각적인 행동에 뛰어들게 만든다. 가장 적은 시간과 비용을 바탕으로 행동하기에 위험 부담을 줄인다. 미래에 대한 걱정을 줄임으로써 현재를 마음껏 즐기게 돕는다. 지금 한 가지 행동을 시작하라. 행동의 내용을 명확히 해야 한다. 행동은 쉬워야 한다. 즐거워야 한다. 즉각 행동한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으며 단기간에 끝맺을 수 있어야 한다. 비용이 적게 들어야 한다. 최저의 시간과 돈, 자원을 필요로 하는 행동이어야 한다. 현실적인 행동을 해야 한다. 사회적이어야 한다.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노력함으로써 피드백을 얻을 수 있다. 작은 행동들의 예. 다음 주 금요일까지 패션업계에서 일하는 사람과 얘기할 기회를 만들어봐야지. 어린이 동화의 줄거리를 요약해서 이번 일요일에 조카에게 들려줘야지. 토요일에 벼룩시장이 열리잖아. 내가 제일 잘 만든 도자기들을 진열해봐야겠어. 금요일까지 멘토링에 관한 책을 한 권 주문해야지. 재무계획 강의를 다음 주까지 등록해야겠어. 일요일 저녁에 친구 린다에게 강의 계획에 대해 얘기해봐야겠군. 자신의 장점을 기반으로 두라. 당신이 이미 가진 장점과 자신을 바탕으로 시행할 수 있는 간단한 행동들을 찾아보라.
하루 5분. 작은 성공의 크기가 아무리 작아도 상관없다. 결코 작은 것이 아니다. 빨리 행동을 취하는 게 중요할 뿐이다. 당신의 인생이 점점 흥미로워질 테니까. 당신이 이룰 수 있는 더 작은 성공에는 무엇이 있을까? 정말 너무나 쉬워서 지금 당장 5분 안에 할 수 있는 행동들 말이다. 500장을 쓰는 게 불가능해 보여서 적막함을 느낄 때면 패배감이 밀려온다. 절대로 해낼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러다 한 장을 쓰고 한 장을 쓴다. 하루치 분량을 끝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다. 500페이지를 써야 한다는 황량한 불가능에 직면했을 때 패배의식이 밀려왔고 나는 결코 그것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 다음 점차적으로 한 페이지를 쓰고 다음 페이지를 썼습니다. 하루의 일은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존 스타인벡, 분노의 포도로 노벨상을 수상한 작가. 작게 생각하십시오. 책 집필을 끝내고 편지를 쓰고 소득세 계산을 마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우지 마세요. 어떤 일에 4시간이나 계속 매달리겠다는 생각도 버리고요. 대신 30분만 집중해서 양질의 결과를 내겠다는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 일하는 데 드는 절대 시간의 양에 너무 얽매일 필요는 없다. 단 몇 분 동안 해도 괜찮다. 관련 책을 한 페이지 읽거나 서류 한 개를 정리하는 식이다. 핵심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에 있다. 지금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을 하는데 매일 조금씩 시간을 할애하면 기분이 한결 나아진다. 또한 긍정적인 창의력도 덤으로 따라온다. 게다가 주변의 새로운 기회에 더 많은 관심이 생길 것이다. 그러니 더 이상 지체하지 말라. 당장 오늘 자신에게 의미 있고 중요한 일을 시작하라. 존 크럼볼츠, 라이언 바비노의 빠르게 실패하기라는 책이었어요. 이 책에서 또 추천하는 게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 일들 목록 만들기. 예를 들면 외국어 배우기, 태극권 배우기, 나만의 와인 만들기, 그림 그리기, 피아노 연주하기, 명상 클래스에 가기, 외국에서 살아보기, 전국 투어하기, 철인 3종 경기 참가하기, 배낭여행 가기. 이런 걸 생각날 때마다 따로 메모를 해두면 좀 삶이 무료할 때, 사는 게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이런 생각이 들 때 목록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도움이 되는 문장들이 많은데 가벼운 계획이 똑똑한 계획이다. 우유부단한 것은 제각각의 지연을 가져온다. 제가 좋아하는 스콧 아담스 책에서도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막 단정 지은 건 아니었지만 스콧 아담스도 몸이 좋은 사람들이랑 다닐 때 자기 몸도 좋아졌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그 사람들이 좋은 음식을 먹는 걸 같이 먹게 되고 운동하러 가게 되고 그런 거죠. 이 책에서도 롤모델로 자신을 둘러싸게 하라. 그리고 이웃도 그렇대요. 그 동네가 좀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단독주택이 이제 호주에는 많아서 그런 집들을 보면 이웃이 단정한 잔디밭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자기 집도 막 깔끔하게 깎아야 될 것 같고 깔끔하게 유지해야 될 것 같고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룸메이트가 있는 학생은 책을 열심히 읽고 식당에서 폭식을 하는 손님 옆에 앉은 사람들은 더 많이 먹는다. 평소에 이렇게 생각은 자주 하는데 이제 문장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거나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식당 갔을 때 옆 테이블에 뭐 시켜 먹는지 보는 거. 뭐 별거 아닌 걸 먹으면 신경이 안 쓰이는데 옆자리에서 뭔가 되게 화려한 음식을 먹고 있으면 눈길이 한번 쓱 가잖아요. 그래 저게 뭐지? 그리고 또 드는 생각은 다음에 나도 저거 먹어봐야겠다 이런 생각. 혹은 뭐 즉흥적으로 그냥 그걸 시켜버려서 과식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행동과 사고가 얼마나 강한 전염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면 내가 나를 어느 장소에 둘지, 어느 그룹에 이제 둘지 잘 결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를 과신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에이 뭐 여기 다 좀 이상하지만 나만 잘하면 되지. 이게 얼마나 쓸데없는 에너지를 쏟는 일인지, 자꾸 이렇게 뭘 덜 보거나 무시하거나 자꾸 내가 할 일보다 다른 일에 힘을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환경을 무시하는. 그럴 바에 좀 잘 골라서 나를 좋은 곳에 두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완벽주의 때문에 시작을 잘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인생에 동기부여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몸을 사리며 인생을 살아야 할 이유가 있는가? 이 문장이 되게 와닿더라고요. 오늘 당장 하고 싶었지만 시작할 엄두가 안 났던 일을 딱 5분만, 그리고 내일도 5분만 이런 식으로 마음 편하게 좀 꾸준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 기대치를 낮추고 일단 시작하고 그 5분을 채우는 거, 그런 작은 성취감을 얻는 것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